여러분, 영상으로 두 번째 우리가 금요기도회를 하게 됩니다. 아마 오늘 저녁에 기억하고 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셨던 분들, 나오시고 싶었던 분들 많이 계셨을 터인데, 원하기는 이번 주가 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우리 예배 자리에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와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런 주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갈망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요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나서의 말씀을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나가 기도했던 건 어디였을까요? 오늘 요나서 2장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여러분, 오늘 요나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어딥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여러분, 물고기 뱃속이 기도실입니까? 중보기도실입니까? 금요 기도회입니까? 물고기 뱃속은 모든 것이 차단된 공간이에요. 물고기 뱃속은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하고도 단절된 공간이고, 내가 손을 내밀고 싶은 그 누군가에게도 들려질 수 없는 그런 공간이 뱃속이에요. 그곳에 만약 핸드폰이 있을 리도 없겠지만, 여러분 핸드폰이 있다고 그곳에 핸드폰을 하면 그곳에서 여러분 물고기 뱃속에서 그게 연결이 되겠습니까? 물고기 뱃속이란 부모님하고도 내 형제하고도 내 친구하고도 어떤 연결 기계하고도 다 단절되고 끊어진 것이 뱃속이에요.
그야말로 시한부 인생이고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요나, 그리고 물고기 뱃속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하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들려질까요? 그리고 요나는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떠났던 못된 선지자 가운데 하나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고 하나님의 계획에 손을 내젓고 하나님 앞에 이유를 달고 그리고 떠나갔던 요나인데, 그런 요나, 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겠는가 그 말이. 그리고 그 기도는 요나에게 있어서 무슨 의미가 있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 전에 웅덩이에 빠져있던 요셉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요셉, 웅덩이에 빠져서 아버지하고도 단절됐습니다. 형들하고도 단절되었습니다. 그 누구와도 연결되어 될 수 없었던 것이 요나의 웅덩이였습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에서 그가 누구에게 SOS를 쳤습니까? 누구에게 외쳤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웅덩이에서 외쳤는데 누가 들으셨겠습니까? 요나의 물고기 뱃속에서 외칠 때 누가 들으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천지의 소리를 다 듣고 계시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음까지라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의 귀는 요나의 기도를 청취하고 계셨고 요셉의 기도를 세심히 듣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단절이 아니라 기도는 연결입니다. 하나님하고의 연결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하고의 연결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그 가슴하고의 연결입니다. 요나가 불순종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은 그를 용서하고 싶은 인자가 있으셨고, 요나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죽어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를 다시 건져내고 싶은 하나님의 능력하고의 연결이고, 요나는 니느웨를 버리고 다시스로 가겠다고 하지만 기도는 다시 요나를 니느웨로 연결시키는, 하나님의 사명으로 연결시키는 고리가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도 그랬습니다. 22년 동안, 아니 13년 동안 그렇게 처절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 한 분의 끈을 붙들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 연결끈을 놓지 않으셨어요. 그 하나님은 요셉의 기도의 생명줄이 돼 주셨어요. 그에게 따뜻한 가슴으로 위로해 주셨고, 그에게 능력으로 언제나 끈이 돼 주셨고, 그에게 올바른 방향성으로 그의 끈이 돼 주셔서 13년 만에 그는 가슴이 따뜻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 요셉을 하나님이 연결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요나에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끊어졌던 하나님과 관계가 연결되었습니다. 하나님하고의 소망이 연결되었습니다. 요나의 가슴 속에 하나님을 향한 서원, 하나님을 향한 선한 뜻하고도 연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능력의 손에 연결된 손으로 그를 건져내셔서 요나서 2장이 끝날 때 하나님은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물고기 밖으로 끄집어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다시 생명으로 연결시켜 주셨고 다시 그 발걸음을 기쁨으로 걸어가는 사명의 다시스의 발걸음으로 연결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힘들죠. 다 어렵죠. 오늘 낮에도 서울에서 어느 손님이 오셔서 함께 식당을 갔습니다. 없어요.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 어려움이 언제까지 갈런지, 이렇게 한 달만 더 지속된다 그러면 우리 가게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게만 그럴까요? 공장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 유치원도 그렇고 이 어려움 때문에 모든 것이 끊어져 버린 것 같은 요나 뱃속 같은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나 뱃속 그리고 요셉의 웅덩이를 연결시켜 줄 수 있었던 것은 기도예요. 여러분, 더 깊이 기도하십시다. 더 깊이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고, 아니 내밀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과 연결되십시다. 기도는 끈이고, 기도는 생명줄이고, 기도는 소망의 줄이고 평강의 줄이에요.
요나에게 언제 내가 고래 뱃속에서 나갈 수 있을까? 그것은 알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고 그를 건져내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우한 폐렴의 이 아픈 세월이 언제 끝날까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고 계세요. 우리를 평강의 길로 인도해 내실 거예요. 요셉이 웅덩이에서 나와서 내가 노예 생활로부터 이 감옥으로부터 언제 나갈 수 있을까? 아마 막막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건져내 주셨어요. 기도는 우리의 현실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방향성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았다면 요나는 고래 뱃속에서 그의 인생을 끝냈겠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요나의 뱃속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셨죠. 어머니의 모태처럼 새로운 내일을 새롭게 준비하는 그런 새로운 장으로 만들어 주셨던 거죠. 요셉의 웅덩이도 죽어가는 웅덩이가 아니라 다시 생명으로 살아나는 어머니의 자궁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기도의 자리를 바꿔주세요. 고난의 자리를 바꿔주세요. 우리의 생각을 바꿔주세요. 웅덩이가 아니라 어머니의 자궁으로, 뱃속 물고기 뱃속이 아니라 어머니의 생명의 태로 바꿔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어려울수록 우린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고요. 어려운 이때 하나님 앞에 끈을 우리가 붙들어 그 끈을 붙들고 나가자고요. 무릎을 꿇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끈을 우리는 붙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 우리는 아, 그 기도의 시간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우리의 내일을 오늘을 바꿔주었구나, 그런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고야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내십시다. 병상에서도 힘을 내십시다. 가정에서도 아이들과 힘을 내십시다. 그리고 속히 하나님을 뵈옵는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 우리 모두가 나와서 뜨거운 찬양, 뜨거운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우리가 혹시 우리의 미래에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닥칠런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인 예배를 준비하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가정 예배를 준비하는 기회가 이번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예배, 기도와 예배, 가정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가정 예배, 직장에서 홀로 기도하고 예배하는 살아있는 예배자, 그런 예배자들로 훈련되어져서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도자들, 예배자들로 우뚝 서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저 대구의 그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의 지체들, 우리의 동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만이 아니라 또 우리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무릎을 꿇으십시다. 그리고 요나가 고래 뱃속에서 외쳤던 것처럼 기도하여 가로되, 요나의 기도를 그리고 요셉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요나가 있었던 고래 뱃속은 희망이 사라진 곳, 그 누구의 도움도 다 단절된 곳, 그러나 하나님을 향해 끈을 연결할 수 있는 기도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들으셨고 결국은 그를 건져내 주셔서 다시 하나님과 생명의 관계가 이어지고 하나님과 동행의 관계가 이어지고 하나님과 사명의 관계가 이어져서 요나에게 새로운 삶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던 것이 기도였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이런 어려운 때 홀로 엎드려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 가정이 엎드려 기도하는 가정의 기도가 살아나고 직장에서 기도가 살아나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중보가 살아나게 하셔서 우리 요나 고래 뱃속 같은 처지가 바뀌어서 광명의 날이 되게 하시고 기쁨의 날이 되게 하시고 영광의 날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 이 우한 폐렴으로부터 속히 해방시켜 주시고, 특별히 대구를 중심으로 한 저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의 가족들, 형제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이 밤의 기도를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